2020 1학기 중간고사 대성고 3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고온의 별에서, 자, 고온의 별에서 방출되어 기체 A가 통과한 빛을 분광기로 관측한 모습. 됐죠? 자, 고온의 별에서, 그죠? 에너지가 나온다. 기체를 통과한 거야, 통과. 그죠? 기체 A를 통과. 자, 기체, 여기가 기체 A겠죠? 그죠? A 써있네. 그죠? 요거 A를 통과한 거야. 그런 다음에 분광기를 지나왔대. 자, 별빛이 나온 거죠? 별빛, 고온의 별빛, 그죠? 여기 안에 저온의 기체가 있겠지? 저온의 기체? 그죠? 뭐로 나올까? 흡수 스펙트럼 보이겠죠? 흡수 스펙트럼. 눈으로 본 거지만 스펙트럼 이렇게 보이겠죠? 그죠? 될까? 기억나죠? 그겁니다. 나는 가에서 관측한 빛의 스펙트럼. 자, 금방 말했네요. 바로 풀면 되겠다. 그죠? 별빛은 저온의 기체 중간에 통과하는 거고요. 저온의 기체가 흡수하고 나머지가 나오는 거죠. 흡수한 게 이렇게 검정선으로 나온 거고요. 나머지가 다 무지개처럼 나오도록 한 거야. 그죠? 표현하면 이 바탕 쪽이, 이 바탕 색깔 쪽이 무지개 색깔 쪽이고요. 바탕 전체적으로. 될까? 그 다음에 이 선들이, 이런 선들이 흡수선이죠. 검은색 선이 나오는 거지. 검정색 선이. 그죠? 별빛은 뭐니까? 흡수 스펙트럼이니까. 됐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중간에 당연히 저온의 기체가 있으니까 당연히 되는 거고, 또 고온의 기체면 상황이 달라지는 거지. 그죠? 될까? 그렇게 확인하시고 봅니다. 자, 기역번. 기역은 A는 성운과 같은 저온의 기체. 그렇죠? 맞는 말이고, 이번에 나를 분석하면 요 흡수 스펙트럼 A에 포함된 원소. 그렇지. 요거 흡수한 게 요거잖아. 흡수한 거 요거. 그죠? 요거 흡수하고 나머지가 온 거니까. 그리고 흡수한 게 뭔지 파악할 수 있겠죠. 파악 가능한 거야. 알 수 있습니다. A에 포함된 원소 알 수 있어요. 계속. 자, 디귿번에 나는 높은 에너지 준위에 있는 전자가 낮은 에너지로, 자, 높은 데 낮은 걸 같다고? 그죠? 이건 뭐니? 에너지를 튕겨내야겠죠. 흡수가 아니라 방출 스펙트럼이죠. 그죠? 낮은 데 높은 데 들어가는 게 흡수인 거야. 그죠? 될까? 틀렸지? 지금 그림은 흡수니까 흡수. 그죠? 될까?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대성고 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